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위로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50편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시편 50편 22절에서 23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하나님께 감사하라입니다. 배은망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끼친 사람에게 도리어 적이 되고자 하는 사람을 향해 배은망덕하다고 말합니다. 불효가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자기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의 사랑을 깨닫지도 못하고 도리어 자기 뜻대로 해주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대드는 자녀가 많습니다. 그러한 자녀를 둔 가정은 불행합니다. 동양속담에 충신은 효자의 집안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의 은혜를 잊지 않는 자가 충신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모의 은혜를 잊지 않고 효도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요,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즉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마음 깊이 새기고 하나님께 늘 감사해야 합니다.
주님만 생각하면 마음에 사랑과 감동이 넘쳐나는 참 신앙인이 돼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제 가족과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제시된 나눔 문구를 보시고 각 가정에서 은혜를 나누시면 됩니다. 나누실 동안은 일시 정지 버튼을 눌러 화면을 멈춰주시고 나눔이 끝난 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하시면 됩니다. 나눔을 통해 많은 은혜 받으셨나요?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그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삶을 살기로 결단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신앙을 갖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신앙이 성장하는 가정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암송 말씀은 시편 50편 23절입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